안 해본 거 다 나오는 건가?
그렇게? 맵도 새로 열려서 또 생겼을 것 같은데.
응.
새로 열리네? 뭐가 나와?
아니,
그래?
응.
선수 미니게임 대결이구나. 뭘로 할래?
아, 응. 응.
아, 그래? 그냥. 아? 게임을 에바긴 했어. 이것도 못 깨졌다.
응.
이거 뭐야, 근데 이거? 아, 선수들만 나오구나.
소설 나오네.
아, 쉽지 않은데.
내가 좀
음.
죽어. 너무 올라간다. 어,
너무 올라가도 자기가 그 착지가 안 돼서 안 되구나.
응.
잠깐만, 애들이 너무 밟는데? 어,
어디 죽었어?
엄마야.
아, 아, 내가 죽었어.
어! <laughs> 뭐야, 어. 아, 내가 줬어? 아니, 나 하늘로 올라가해줬어.
<laughs>
애들이 계속 밟아서. 어, 다행이다.
이걸 죽었네.
아, 이런 식으로 하나씩?
You got a star.
오, 이것도 괜찮은데?
응.
주사위를 안 굴리는구나.
1등만 먹는 세계. 응.
음. 그럼 누가 1위냐?
링링이네.
어?
덜덜,
하요.
덜덜.
Start!
안 돼, 30초 남았네. 예.
죽는다. 죽는다. 대살이 안 되는 게 바로 이 게임의 맛있는 장점이지.
오, 이걸 다 피해? 오, 이걸 다 피해? <laughs> 아, 저 둘을 살려준다고, 이렇게? 아, 이걸 다 피해?
가서 스타 얻어야죠.
아, 이걸 다 피한다고. 아, 그냥 하나씩 그냥 통으로 먹네.
<laughs> 리얼.
아, 하나만 더 얻으면 돼. 마지막에 뭐지?
어, 이것도 1인 인기 아니야.
아, 뭐야, 이거.
그러네.
아, 네.
아, 진짜 이거는 에반데.
오케이. 잘 가시고.
잠깐만.
잘 가시고.
아, 왼쪽이 바닥이 아니구나.
<laughs> 뒤집어놨어, 내가.
아, 못 봤어.
<laughs> 잘 가시고. 계속 돌 실수 줬어.
아, 뭐야, 저거.
<laughs> 뒤집는 것도 일령이지. 맛있다.
에반데.
<laughs>
<laughs>
맛있다. 근데 이게 혼자가 너무 유리하다.
끝났구만.
어, 공동우승도 할 수 있겠는데? 아, 1대3 때문에 못하나? 아니, 이제 그 3인 팀이 계속 이기면, 아, 근데 첫 번째 그냥 개인전에서 그런 건가? 어, 이거 나쁘지 않게 주는데? 또 하나 해금됐다.
하나,
맞아. 음, 혼전인데, 이거는?
음, 킹갱갱.
네, 킹갱이. 너랑 나랑이지? 뭐, 잠깐만. 나 왜 근데 이거 못 건넌데? 아, 이게 시간, 이렇게 쿨타임이 좀 걸리나 본데.
바로, 바로 안 된다. 응.
그냥 설치되고 건너지. 어? 그래?
아, 예?
아, 떨어지면은 이 다음이 설치가 안 되는구나.
아, 그래? 어? 마다리가? 안 떨어지긴 했다.
음,
아, 어.
아래가 너무 못한다.
이게 강함인데? 다행이다. 나 초반에 좀 잘하는데.
You got a star.
마지막은 두 종목인데 두 번째가
아, 그거 점프하는.
아, 이거를 진짜. 근데 이거 너가 1등하고 마지막 거 내가 1등하면 동점 아니야?
둘 다 살아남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거? 아니, 근데 만약에 동점이라 치면 그럼 이건 골도 많이 먹은 놈이 1등이야. 어?
예.
죽음. 그럼 골도 많은 놈이 1등이겠네, 이거. 예?
피라미드에 가려져서 점프
<laughs> 예? 자, 변수 발생.
가지고.
변수 발생. 예? 이러면 동점만 안 나오겠네.
아, 간다.
이상.
응,
2연승리 가져갈게.
You got a star.
2연승리 가져간다. 다 한 개씩인데 왜 내가 4등이지?
방금 반.
방금 판이 그렇게 된 거야? 또 나를 뛰어넘어야 하는데.
Start.
<laughs> 네가 웃어가지고 힘 빠졌잖아. 아니, 왜 웃는 건데? 아니, 힘 안 그래도 빠졌는데 갑자기 웃어서. 아니, 왜 웃는 거야?
아, 배우를.
아니, 왜, 이거 손실 났잖아. 아니, 일곱 개 손실 났잖아. 어떡할 거야.
아, 내가 꼴찌.
아니, 왜 웃은 거야?
힘 빠져가지고.
아, 그래? 아니, 개웃기네. 아니, 힘 빠져. 나도 힘 빠짐. 같이 힘 빠짐.
폐 공기가 빠졌어.
응? 이걸 이렇게 열심히 할 일이냐.
아, 아파.
나 손가락이 아파. 그래도 이겼다. 2연승.
근데 오히려 주사위 안 걸리고 짤막하게 하는 거 괜찮은데, 이거? 이거 순수 근데 실력이네, 그냥.
맞.
또 열리나? 이렇게 이거는 자신 없는데. 이건 너가 이겨야 돼. 아, 이건 자신 없는데. 빨리 이거 불 켜는 게 있었어야 되는데.
음.
3, 2, 1, go!
음.
야, 쳐! 야, 쳐. 씨. 아, 어, 어, 안 쳐.
내가 이겼는데?
아, 뭐야. 아니, 안 쳤어, 한 번을. 누가 이겼어?
개선이.
어떻게 19초가 나와?
그러니까.
예? 변수 발생.
응.
예?
개선이 개잘하는데.
아니, 아, 안 돼. 아니, 이게 한 2초 정도 이러고 있었어. 안 쳐졌어.
You got a star.
어. <laughs> 음.
음. 나머지 두 개 이기면 되구나. 음.
개선이 좋겠습니다.
근데 이러면 하나하나씩 이기면 우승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냥 캐서린 죽여야겠다. 캐서린 옆에 누구냐? 나랑 뭐네, 캐서린? 비슷하다? 한 번은 부딪혀도 그냥 갈 수는 있구나.
어,
어.
Start.
너가 내 옆이니?
어.
어, 어, 괜찮아. 어, 나 죽었다. 아, 내가 가까워서.
Finish. Winner.
아, 두개 빼?